안녕하세요. 애드리절트 박서연입니다. 지난 영상에서는 내 블로그의 지수를 체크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해 드렸는데요. 블로그를 운영할 때 내 글이 노출되는 것과 지수를 높이는 것도 물론 중요하지만 저품질이 왔는지 아닌지 구분하는 방법도 꼭 알고 계셔야 돼요. 여기서 블로그 저품질이라는 건 내 블로그가 더 이상 어디에도 보여지지 않게 아예 사라지는 거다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말로만 들어도 너무 무서운 현상입니다. 이 저품질은 네이버가 싫어하는 행위를 하거나 아니면 불법, 도박, 보험 내용을 쓰는 등의 여러 가지가 이유가 있어요. 이 내용은 조금 더 심화된 내용이어서 다음 영상에서 더 자세히 설명해 드릴게요. 블로그의 저품을 체크하는 가장 빠른 방법은 네이버에 내 글의 통제목을 검색해 보는 거예요. 가장 최근에 업로드한 글 한 5개 정도를 그 제목 그대로 네이버에 검색을 해봅니다. 그리고 블로그 탭에 들어가서 관련도 순에 내 블로그가 1위에서 2위 안에 떠 있는지를 확인해 보셔야 돼요. 최근 글 5개 모두 같은 방법으로 검색했는데도 3위보다 내 글이 밑에 노출이 되거나 아예 노출이 안 되면 그 블로그는 저품질일 확률이 높습니다. 조금 더 정확한 방법으로 확인해보고 싶으시면 지난번 영상에서 설명드렸던 지수 체크 사이트에 들어가셔서 블로그 지수를 확인해 보셔도 돼요. 블로그 주소를 넣고 지수 측정을 해보면 예를 들어서 블덱스는 일반, 블로그 스탠다드는 미노출이라고 뜨는데 이렇게 나오면 대부분은 저품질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저품질은 원장님이 직접 글을 공들여서 쓰셔도 언제든지 걸릴 수가 있어요. 이게 네이버가 언제 어떻게 필터링을 할지 모르는 거기 때문에 블로그는 영원하지 않은 소모품이다 이렇게 <laughs> 생각하시고 관리하시는 게 원장님들 정신건강에 좋습니다. 지금 영상을 보는 분들 중에서도 블로그 저품이 온 분이 분명 계실 것 같은데요. 너무 속상하시겠지만 한번 저품된 블로그를 다시 살릴 수 있는 방법은 없어요. 그래서 최대한 빨리 새로운 블로그를 생성해서 새롭게 키워나가시는 게 좋아요. 만약에 혹시 여력이 된다면 저희처럼 좀 여러 개의 블로그로 분산을 해서 운영하시는 것도 굉장히 좋은 전략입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저품질 오는 블로그들의 공통적인 특징과 조심해야 하는 것에 대해 담아보겠습니다. 오늘도 영상을 보시면서 궁금한 점이 있으셨으면 댓글로 한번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